핵꿀잼, 핵꿀잼. <laughs> 자, 냉장고의 출연기간, 이게 바로 프리저예요, 프리저. 프리저. 칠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팔월 일일까지 프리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다음 일주일 동안 파이어의 출연기간 팔월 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이야. 자, 그리고, 그리고 천둥의 출연기간, 바로 썬더죠. 이게, 어, 발, 번역기를 돌려서 이렇게 된 건데, 썬더 출연기간 팔월 팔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이렇게 일주일 가격으로 파파파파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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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파파파 이렇게 발러, 파이어, 인스팅트 천둥, 또 프리저 이렇게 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야, 이렇게 출연한다고 하니까, 아, 앞으로 여러분들 열심히 해야겠어요. pokemongo 진짜. 요게 한 한 달이래요. 여러분들 이제 열심히 해야겠어. 이게 여러분들 뭐 어디서 오피셜이 아니고 공지가 떴어요. 공지가. 공지 떴죠. 그러니까 여러분 팔월 일일이 화요일이죠. 그리고 팔월 팔일도 화요일이죠. 그쵸? <clears throat> 이제 이거 일주일 단위로 계속 나오니까 일단 팔월 중순까지는 열심히 전설 막 갈겨야겠어요, 형들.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나서 방송을 켜든 말든. 아, 근데 화요일이라 좀 애매하다. 주말에 열리게 하면 안 되나? 조금 이게 시간을 조정을 해서 주말에 열리게 했으면 참 좋은데, 그쵸 여러분들? 아, 하여튼 뭐 주말 끼고도 일주일 동안 하는 거니까 일단은 일단은 오픈 일자가 팔월 일일, 자 파이어 팔월 일일, 그리고 프리저가 팔월 일일까지, 천둥이 팔월 팔일까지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아시겠습니까? 자, 일단은 여러분들 요 이따가 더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으면 또 이따가 천천히 풀어서 말씀드리고, 팔월 일일, 팔월 팔일 이걸 어디다 적어둘까요, 여러분들? 팔월 팔일. 자, 그래요. 물어보는 분들 많을 것 같으니까 미리 조금 노트에다가 적어드릴게요. 알겠죠? 자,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들 방학 마치 이벤트, 그쵸? 전 세계적으로 조금 쟀나봐. 어. 미리 좀 적어둘게요, 이거. 팔월, 자, 적어줘. 자, 팔월 팔일, 팔일까지, 까지 프리저. 아니지, 팔월 일일까지 프리저죠? 일까지 프리저. 그리고 팔월 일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까지 파이어. 팔월 팔일부터, 구체적인 시간은 몇 시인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아홉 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구체적인 시간은 확실히 모르겠네요. 확실히 모르겠네요. 팔월 십오일까지.
까지, 까지, 썬더. 일요일에 프리저 맛갈기로 가자고요? 어, 뭐 같이 갈길 수 있으면 좋죠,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형님. 자, 지금 여러분들 저는 위치는, 위치는 여러분들 현재 여기는 강남역입니다. 강남역. 자, 요거는 계속 계속 띄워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켜놓고 한번 슬슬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바로 보이죠? 그렇지, 그렇지. 제 차 타고 다니자고요? 아하, 예, 강남역이에요. 제 차고 다니냐고요? 아, 형님 차가 제일 개꿀이긴 한데.